안녕하세요, lilaac입니다. 오늘은 지속력 짱짱한 롬앤의 립드라이버 전색상 발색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제가 첫 영상을 올린 지 벌써 1년째 되는 날이라서 소소하지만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립 드라이버는 총 5가지 색상으로 출시된 리퀴드 립스틱이에요. 처음 발릴 땐 굉장히 묽고 부드럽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엄청나게 매트해지면서 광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파워 매트 립이에요. 건조되면 광이 안 나서 그런 건지 묽을 때에 비해 살짝 톤 다운된 느낌이 나더라고요. 가볍고 얇게 발리는 타입은 아니지만 주름 사이사이를 메꿔주면서 고정력이 어마무시해서 고정된 이후로는 벅벅 문질러도 잘 지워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픽싱되기 전에 빠르게 블렌딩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보이는 색 그대로 선명하게 발색되면서 고정된 이후에는 묻어남도 거의 없어서 좋았어요. 이게 리퀴드 립스틱의 특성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써본 리퀴드 립스틱은 다 발랐을 때 끈끈하게 서로 들러붙는 느낌이 살짝 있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그랬어요. 착색은 아쉽게도 다 핑크 착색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3호가 착색이 가장 핑크로 심했고 3호, 1호, 5호, 2호, 4호 순으로 착색이 강하게 남았고 4호는 착색이 거의 없었어요. 착색 컬러가 살짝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워낙 제형 자체가 고정력이 강해서 웬만해선 착색 컬러가 올라올 틈도 주지 않더라고요. 저는 스튜디오에서 촬영했는데요. 립 브러쉬나 면봉을 안 가지고 가는 바람에 사용하지 못했지만 면봉을 이용해주시면 더 깔끔하게 발색하실 수 있어요. 그럼 바로 발색 보여드릴게요. 1호 스키드마크는 살짝 푸른기가 도는 맑은 레드 컬러예요. 딥하지 않은 클래식한 레드 컬러로 피부톤을 크게 가리지 않으면서 안색을 화사하게 해주고 입술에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예요.
2호 스포트라이트는 쨍한 오렌지 레드 컬러인데요. 오렌지 특유의 노란빛이 많지는 않고 레드의 비율이 더 많은 컬러라서 쿨 톤인 제가 발랐을 때도 얼굴에서 뜨는 느낌 없이 화사하더라고요. 웜 톤인 분들이 발랐을 때 가장 형광빛이 딱 켜지는 컬러예요. 3호 플랫아웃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컬러인데요. 쿨한 베리 컬러로 이전 컬러들에 비해 조금 더 딥한 컬러예요. 그러면서도 화사한 핑크빛이 돌아서 너무 무거워 보이지는 않아서 좋았어요. 4호 돈스탑은 이제 슬슬 가을이 되면 빠질 수 없는 mlbb 컬러예요. 말린 장미에 살짝 브라운과 회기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분위기 있는 컬러고 단독으로 발라도 이쁘고 베이스로 활용해도 좋은 컬러입니다. 5호 오버랩은 언뜻 보면 이전에 보여드린 4호 돈스탑과 비슷해 보이는데 4호보다는 조금 더 흰기가 도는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컬러만 봤을 땐 굉장히 청순해 보이는 컬러지만 저는 피부톤이 그렇게 밝지 않은 편이라 단독으로 사용했을 땐 너무 흰기 도는 느낌이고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었어요. 제형 특성상 양 조절이 힘들고 두껍게 발리는 편이라 처음 리퀴드 립스틱을 접해보시는 분들은 살짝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나는 수정할 시간이 없고 고정력이 강한 제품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소하지만 가을에 바르기 좋은 4호 돈스탑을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채널 구독 정보를 꼭 공개로 해주시거나 인스타그램에 구독 화면을 캡처해서 저를 태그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이메일 주소 혹은 인스타그램 아이디 적어주시면 끝입니다. 나눔은 10월 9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 10월 10일 날 제 인스타그램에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이니 제 인스타그램도 많이 팔로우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